안녕하세요. 정리포터입니다. 반갑습니다. 그동안 제 영상에 정말 많은 분들이 댓글로 소중한 의견과 질문들을 남겨주셨어요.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의 목소리 고민을 조금이나마 덜어드리고자 특별한 시간을 마련했습니다. 바로 정리포터의 힐링 보이스 첫 번째 목소리 고민 해결 Q and A 시간입니다. 어떤 고민들이 도착했는지 함께 살펴보고 명쾌한 해결책까지 찾아볼까요? 자, 첫 번째 사연입니다. 정 리포터님 안녕하세요. 저는 목소리가 너무 작고 힘이 없어서 고민입니다. 특히 여러 사람 앞에서 말할 때면 목소리가 더 기어들어가요. 어떻게 하면 크고 자신감 있는 목소리를 낼 수 있을까요? 아, 정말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만한 고민인 것 같아요. 먼저 목소리가 작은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. 선천적으로 성량이 작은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은 잘못된 발성 습관이나 심리적인 위축감 때문인 경우가 많습니다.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꾸준한 연습으로 충분히 개선될 수 있습니다. 해결책은요. 첫째, 복식호흡을 생활화하세요. 제가 늘 강조하는 거죠. 배로 숨쉬는 연습을 통해 성량을 키우고 목소리에 힘을 실을 수 있습니다. 둘째, 아에, 이오, 우 모음 발성 연습을 꾸준히 하세요. 입을 크게 벌리고 각 모음을 길게 늘려서 발음하는 연습이 중요합니다. 셋째, 작은 소리로 시작해서 점차 소리를 키워나가는 점진적 발성 연습도 효과적이에요. 마지막으로 심리적인 자신감을 키우는 것도 중요합니다. 나는 할 수 있다는 긍정적인 자기암시 잊지 마세요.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볼까요? 저는 발표할 때 말이 너무 빨라진다는 지적을 자주 받습니다. 천천히 말하고 싶은데 막상 시작하면 저도 모르게 속도가 붙어요. 어떻게 하면 차분하게 말할 수 있을까요? 네, 긴장하면 말이 빨라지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? 말이 빨라지는 건 대부분 긴장감 때문인데요. 이걸 해결하려면 첫째, 발표 전에 충분히 심호흡을 해서 긴장을 푸는 것이 중요합니다. 둘째, 의식적으로 말 중간중간에 쉼표를 넣어보세요. 문장이 끝나면 잠깐 멈추고 다음 문장을 시작하는 거죠. 셋째, 중요한 부분은 오히려 더 천천히 또박또박 말하는 연습을 해보세요. 녹음해서 들어보면 자신의 말 빠르기를 객관적으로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. 오늘 이렇게 두 가지 고민을 함께 나눠봤는데요. 혹시 이 외에도 나도 이런 목소리 고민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 댓글로 남겨주세요. 어떤 작은 고민이라도 괜찮습니다. 여러분의 목소리가 더 아름답고 건강해질 수 있도록 정 리포터가 항상 귀 기울이겠습니다. 오늘 첫 번째 목소리 고민 해결 Q and A 시간 어떠셨나요? 여러분의 답답했던 마음이 조금이나마 후련해지셨기를 바랍니다. 앞으로도 여러분의 다양한 목소리 고민들을 모아 이렇게 함께 이야기 나누는 시간을 종종 갖도록 하겠습니다.
정 리포터의 힐링 보이스는 언제나 여러분 곁에 열려 있으니까요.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유익하고 재미있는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의 소중한 이야기가 담긴 댓글은 사랑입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